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시장 상황 잠깐 살펴보고요. 제가 지금 한쪽 귀가 안 들려요, 여러분. 어, 좀 지금 균형 감각도 없고요. 어, 좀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데 그래도 또 우리가 공부하는 부분들을 또 뛰어넘을 수는 없겠죠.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많이 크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예, 어, 조심하시고요. 건강관리 뭐 저부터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더위 조심하시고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드렸던 것이 뭐예요? 그렇죠. 지금 현재 시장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조정을 받는 게 나아요. 나중에 더 큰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게 되면 큰 폭의 조정이 나옵니다. 큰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다. 어, 그러니까 단기 조정이 좀 불가피한 상황인데 이렇기 때문에 개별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그 무인공장, 그죠? 무인공장을 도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발표를 하자마자 로봇 관련주들이 뿅 하고 올라갔어요. 우리 휴림로봇 들어가갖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냈죠. 그죠? 자, 그리고 원티드랩이 그 최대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또 급등을 했고요. 이렇듯 개별 종목들이 가지고 있는 이슈 하나하나로 지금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 엇박자예요. 너무 시장이 심심하고 종목들이 잘 안 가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에 따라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요러한 캔들을 보게 될 것이다. 요게 파란색이던 빨간색이던. 즉 뭐예요? 앙! 물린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몇몇 종목들은 급등이 나오고 있지만 엇박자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요. 요렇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은 초보자의 영역이다? 아니에요. 이거는 고수의 영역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섣부르, 섣부르게 매매 진행하시게 되면은 어, 큰 타격을, 큰 손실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오전 브리핑에 넣어드렸던 내용인데 간밤에 미국의 낸시 펠로라, 펠로신가요? 낸시 펠로운가요? 펠로신가? 펠로운가? 뭐 아무튼 낸시 펠로 모시기가 이 중국, 그러니까 대만을 방문을 한 거예요. 대만.
근데 이 대만을 방문을 할 때 중국에서 뭐라고 했냐면, 야, 니네, 어? 어이, 아메리칸 코쟁이들, 니네 말이야 자꾸 대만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강력한 행동을 보여주겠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 미국에서 아이 짱깨 새끼들, 야, 해, 해볼 테면 해봐. 그리고 네, 낸시 펠로 응가 뭐가 하여튼 얘가 대만을 방문을 한 거죠. 즉 뭐예요? 미중 간의 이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거 진짜 얘네들 만약에, 물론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중국이 시비를 아직까지는 걸지는 못할 거라고 얘기는 하지만, 만약에요 여러분, 정말 이 패권 전쟁 치킨 게임이라도 하게 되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주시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경기 침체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경기 침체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 이겁니다. 뭐냐 그러면 미국의 지디피가요 무려 두 번 연속이나 하락을 했어요. 그죠? 자, 거기에 따라서 제조업, 제조업, 그죠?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지금 코로나 이후 최저를 찍고 있습니다. 최저예요, 최저. 또 뭐예요? 서비스 피엠아이. 마찬가지로 최저를 찍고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뭐예요? 장기적인 투자자들이 딱 시장을 볼 때, 야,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기가 좋아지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러한 분석이 나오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돈들이, 돈이, 그렇죠. 십 년물 만기로, 십 년 만기 이 채권 시장으로 들어가고 있다. 돈이 막 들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십 년물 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제 시장 상황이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 체크를 좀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제가 항상 우리 고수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렸던 것이, 지금은 정말 잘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주식시장이요, 여러분. 예, 유튜브 몇 개 보고 강의 몇 개 보고 그냥 책 몇 권 읽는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시장이 아니에요. 주식시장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냥 뭐, 뭐 유튜브 몇 개 찾아보고 책 몇 권 읽는다라고 해서 이게 수익이 나는 시장이 아니라니까요. 예, 최소한 여러분들 제가 생각할 때는 육 개월 이상은 공부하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여러분들 소중한 자산을 지켜갈 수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 매수 타점 잡으실 수 있게 되고요. 단타 치실 수 있게 되고요. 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어, 그 전에 근무했던 곳에서 단타 종목을 하루에 두 개에서 네 개를 들어갔어요. 이때 시장이 좋았냐고요? 안 좋았어요. 여기에서 제가 단타 종목을 이렇게 들어가니까 회사 관계자가요, 네, 승률을 계산을 했는데 무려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나왔었어요.
이 단타 쳤던 방법들 우리 고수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돼요. 이거 왜 알려주냐고요? 제가 원래 한 가지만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 벌써 세 가지, 네 가지를 막 다 알려드리고 있죠. 거기에다가 단타 기법도 이제 알려드릴 건데 이거 알려준다라고 해서 제가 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거 일 퍼센트로 줄어드는 거 아니거든요. 저도 똑같이 십 퍼센트 수익 내요. 어. 제가 이거 뭐 몇 가지 알려, 알려드린다라고 해서 저한테 뭐 피해가는 건 없어요. 그리고 그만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약속드리잖아요. 그죠? 음. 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공부하시고요. 매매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넥스턴바이오 가지고 왔는데요. 넥스턴바이오. 자, 우리는 세력의 흔적을 찾아가야 돼요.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를 하시면요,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자, 넥스턴바이오도 물론 세력이 있겠죠. 보시면 고점 이후에서 터진 거래량을 보았을 때 얘네들은 여기에서 턴 게 아니고요. 요 라인대에서 털었다라고 봐도 무방해요. 또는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털었겠죠. 왜? 이 거래량 대비 이게 작아 보일 뿐이지 요렇게 보시잖아요. 얘도 작은 거래량은 아니었어요. 천삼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죠? 여기에서는 얼마예요? 천만 주가 터졌고요. 유통주식수가 거의 다 한 바퀴가 돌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매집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그러면 우리가 항상 제가 말씀드린 대로 추세 라인을 그어보는 거예요. 추세, 단기 추세도 그어보고 장기 추세도 그어보고 그어보시는 거예요. 구간이 나오고 있죠. 우리가 하락하던 이 하락하던 추세를 돌려 세웠을 때 왜 돌려 세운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될 것이고, 그렇다라고 하면 매수 타점은 어디를 잡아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돼요. 자, 넥스턴바이오는요, 여러분, 주봉상에서도 월봉상에서도 충분하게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들어가서 수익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해서 관심 갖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눈치껏 따라 하시면 수익이 나실 거고, 우리 카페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회원님들께는 제가 좀 더 디테일한 영상은 어디에서 드려요? 카페에서 해드린단 말이에요. 유튜브에다 다, 다 오픈하지 않습니다. 카페에서 보다 자세하게, 보다 어, 세밀하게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하시고요. 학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입장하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턴바이오 놓치지 마시고요. 조만간에 우리한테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타점으로 올 겁니다. 주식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박태환이한테 수영을 배우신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얘기인데 박태환이한테 수영을 배우시고요. 박세리한테 골프를 배웠어요. 박태환이한테 배웠다라고 해서 접영 바로 하나요? 박세리한테 배우셨다라고 해서 드라이브 가지고 멋지게 샷 날리나요? 아니에요. 박태환이한테 배워도요, 음파 음파서부터 숨쉬는 방법서부터 배우시는 거고, 박세리한테 배워도요, 똑딱이서부터 배우시는 거예요. 이 기간이 최소한 제가 볼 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소 육 개월은 걸립니다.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하셔야지 수익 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는 거요, 그 누구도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 스스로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고, 주식 매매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 길을 안내할 뿐이에요. 아시겠죠? 자, 세력이요, 여러분 만나보셨나요? 물론 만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제가 이런 얘기하면은 다들 주변에 세력 한 명씩은 다 있더라고요. <laughs> 네. 세력과 직접 통화도 하고 종목도 같이 작업하고요. 세력 사무실에 와갖고 근무하라고 하는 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친구가 친구놈이 이십 년, 삼십 년 지기 친구놈이 세력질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누군가가 추천해 주는 걸 통해 가지고 수익 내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스스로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저는 여러분들께 방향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공부하시고요. 어, 오픈방 오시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넥스턴바이오 관심 종목에다 추가해 놓으시고요. 계속적으로 어, 우리가 모니터링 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구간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